광야 사십 년의 긴 여정을 끝낸 이스라엘 백성은 마침내 요단강 건너 모압 평지에 섰습니다. 눈앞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제 모세는 마지막으로 백성 앞에 서서 과거를 회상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들려줍니다. 그가 전한 이 긴 설교가 바로 신명기입니다. 먼저 모세는 과거를 돌아봅니다. 이집트 탈출, 홍해의 기적, 광야의 시험, 그리고 불순종으로 인해 길어진 사십 년의 방황까지. 그러나 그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지켜주셨다고 강조합니다. 이어서 언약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모세는 십계명을 다시 선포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가나안에서의 성공은 땅이나 군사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대한 충성에 달려 있음을 그는 분명히 합니다. 우상 숭배와 교만을 멀리하고 순종이 곧 생명임을 백성에게 설파합니다. 그 다음 모세는 거룩한 삶을 위한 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칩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정하신 한 장소에서만 드리라 하셨고, 고아와 과부, 이방인을 돌보며 해마다 십일조와 빚탕감으로 공동체의 정의를 세우라 명합니다. 또한 가정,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을 바로 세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그는 축복과 저주를 선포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땅은 풍성히 열매 맺고 복이 가득하리라. 그러나 불순종하면 기근과 전쟁, 포로가 닥칠 것이다. 모세는 그리심 산과 에발 산에서 이 축복과 저주를 낭독하라고 명령하며 선택이 백성의 손에 달려 있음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이렇게 호소합니다. 내가 오늘 생명과 복, 사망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다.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해 생명을 택하라. 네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는 백성이 생명의 길을 선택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모세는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고 이스라엘이 훗날 배반하더라도 하나님은 언약을 잊지 않으실 것임을 찬양과 경고가 담긴 노래로 남깁니다. 마지막 순간 그는 느보산에 올라 약속의 땅을 멀리 바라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들어가게 하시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하나님의 친구 모세는 그 산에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삼십 일 동안 모세의 죽음을 애도하며 새 지도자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명기의 이야기입니다. 과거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확인하며 순종과 생명의 길을 선택하라고 외치는 모세의 마지막 사랑의 메시지. 그 음성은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생명을 택하라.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라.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통해 성경이 쉽게 이해될 수 있다면 이 영상은 목적을 이룬 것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